아, 훔친다.
오, 나이스.
나이스. 소리 버렸다.
아니, 또, 또 약간 슬럼프 오기 직전에 그 느낌이 또 지금 나고 있어. 아니, 어떻게 슬라이딩 패드로 바꿨는데도 왜 이렇게 막 점점 막 손에 안 익지? 조만간 또 슬럼프 올 것 같아요. 자세도 자세대로 불편하고 패드도 패드대로 불편하고 뭐가 문제야? 뭐야? 마스터 일부터 금화 일은? 내가 마스터 일인데? <laughs> 내가 끌려왔네? 아닌데? 조졌네? 마우간데? 아 근데 뺐어야 됐을 것 같은데 마우가인 거 보고? 나는 빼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얘들이 안 빼길래. 잠깐만. 겐지공 오는데 이번에? 헐!
아니.
수류탄, 수류탄 뭔 저거 어 소리. 아니, 제문과 동시에 수류탄이 날라갔어.
렐리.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 아나원, 아나원. 버스 탄 거 같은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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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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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지마. 끄지마, 끄지마. 하나 로, 하나, 하나 로.
둠피필, 둠피필. 둠피원, 둠피원.
빌로, 빌로. Only play, only play. 원래?
몽키, 몽키, 몽키.
어, 아니.
어, 몽키 저기 안 놓.
쿠, 아나, 쿠.
내가 잘못한 건데. 어?
It's okay, it's okay.
Nice, 지지. 요즘 있잖아요. 파라가 은근 좋아, 진짜. 예전에는 파라 뜨면은 어? 개꿀 이랬는데 요즘은 파라 뜨면 약간 걱정부터 돼. 어? 파라? 어, 파라? 괜찮을라나? 약간 이런 느낌? Master, so I don't think. 아, 저 위도우 map 나오는 게 제일 싫어. 위도우를 진짜 요즘 안 하다 보니까 aim이 진짜 개구리거든요. 점프로 개구리 말하는 거 아닙니다.
Nice. 있나 이거? 어 잠깐만, heal 한 번만, heal 한 번만.
어, 맞다. 됐다. 땄다.
뭐야, 이 친구. 자기 속도를 주체하지 못했어.
내 바퀴까지 잡을 수 있나? 괜찮아.
못생겼어요.
에?
아, 아, 아.
갑니다. 삼, 이, 일.
위도우 오른쪽에.
뛰어보자. 잘 뛰었는데?
시그마필.
Nice! 가자.
아, 확실해.
밀어붙여. Nice! 어. 찍어보자, 계속.
음. 아, 저 소저는 머리가 진짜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
위도 좋아, 고정할게.
어.
밀 수 있나?
어, 이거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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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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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
아, 다 뭐야, 미쳤다. <laughs> Nice.
<laughs>
가자, 가자.
파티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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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바리 원. 그렇지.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그렇지. 어.
응.
머리 위에 일, 이 파티 형 좋아줄게.
시간 걸었어.
포인트 누가 밟아? 파티 형이 그 잡아볼래? 일, 이 하리? 좋아줄게.
여기 뒤에 위도 갔어. 파티 봐줄게. 파티 짤. 뒤도. 한명 따라갔어. 형 살 수 있어? 아,
다행이다. 이번 판은 좀 본전하고 있네요. 누군데 당신? <laughs> 누군데? 누구예요 저 사람? 뭐지? 아 진짜 누구지? <laughs>
잠깐만.
소전 좋아 고정. 아, 너 돈 거 같은데 왼쪽에.
근데 일리아 이거, 일리아 이제 분실 빠졌는데.
시간 피일인데?
물소주 민다, 이거.
가자, 시가 보자.
때려주는 중임.
시가 피 피 피 피 이게 많은데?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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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위도 카 탱카.
일리아 타기절. 일리아 일리아 타기절.
아 슈바.
일리아에 쳐주는 중.
어 젠야타 컷. 자르긴 잘랐잖아. 한잔해.
포인트, 포인트. 아, 공 친다?
오 나이스.
나이스. 소리 버렸다.
아 물음표 안 돼? 어?
이제 욕한다는데?
위도우공 위도우공 삼 초까지.
쪽에 소전 살려. 어. 아 사신급이네.
화면 펴줄게.
좋은데? 나이스. 이거 같아 이제는.
응, 응, 응. 나도 살긴 이제.
저 하늘 쳐볼까?
응. 아, 이러면, 이러면 좀만 더 앞에서.
오 위도 뭐야?
별거 없어요.
다 살았어 일단.
이거 먹어줄게. 어. 나이스. 방금 튕길 수 있나?
자 뒤돈다. 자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갈게. 어, 나이스 파티.
소전 잡았고. 피 피 소전 피 소전 피.
소년 딱 피일인데. 어, 잡, 위도우 잘랐고.
아, 바, 됐다. 나이스.
우리 피 관리가 안 돼.
뒤에 일, 이 좀 막을 수 있나? 일, 이.
시그마 잘랐다.
자 원일이야 원일.
일, 이 봐줘야 돼. 뒤 일, 이. 일, 이.
소전아 믿을게.
포인트 밟아야 돼. 포인트 밟아야 돼.
냐라라라 비비고 있어. 아
<laughs>
방금 우리 야타. <laughs>
얘네들 여기 못 올 거야.
아, 불사 뺐다. 하자 하자.
위도 필.
어, 소전 살 것 같은데?
못 먹어.
위도 잘라놨어.
나 손 신중이야. 상대 손 필.
나이스.
옮겨줄게.
어, 너무 좋고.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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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시간 필, 시간 필. 지금 아직도 필인데?
잡을 수 있나?
못 비빈다. 그지?
예, 디바 변수 봤어요. 아.